큐. 네, 반갑습니다. 제가 오늘 19일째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. 단식을 하면서 당근, 오이, 비트, 미나리 네 가지 녹즙을 4대 2대 1대 1입니다.
4대.
당근과 오이, 비트, 미나리 이 네 가지를 가지고 녹즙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비트를 넣어 보겠습니다. 자, 비트를 다 넣고 나면은 그 다음에 당근을 넣습니다. 당근을 다 넣고 나면은 오이를 넣습니다. 자, 오이를 넣고 나면은 그 다음에 미나리가 들어갑니다. 미나리가 잘 녹즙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는 즙이 나오고 이쪽에는 섬유질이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녹즙을 다 만들고 나면은 200cc씩 하루에 10잔 내지 15잔씩 그동안 먹고 있습니다. 그리고 21일째 커피 관장을 아침 저녁 2회에 거쳐서 하고 있습니다. 그 두 번을 하는 이유는 계속해서 제가 숙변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염소똥 같은 크기와 그 다음에 조금 작은 것은 콩, 우리 메주 만드는 콩 같은 그런 크기의 숙변이 계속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그 숙변이 다 나올 때까지 하루에 관장을 2번 하고 있습니다. 그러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김을 물에 푸른 것 같은 새카만 변을 본다고 그럽니다. 그게 계속 나오다가 맨 마지막에는 점액질이 나오면 그때는 모든 장 청소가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때까지 장 청소를 꾸준하게 쉬지 않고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 장 청소를 하는 이유는 몸속에 있는 그 노폐물과 그 다음에 그 독소들을 제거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럼으로 인해서 영양분을 100% 우리 소장 융털 융모에서 흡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중요한 작업입니다. 그래서 장 청소가 몇 수억, 수십억의 가치가 있는 그러한 소중한 작업입니다. 이상으로 당근, 오이, 미나리, 비트, 녹즙과 커피 관장에 대해서 소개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